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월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참 오늘 무척 날씨 더웠어요. 아주 후덥지근하고요. 아주 아, 땀이 그냥 가슴을 타고서 줄줄 흘러내릴 정도 이렇게 더웠습니다. 아, 제가 사우디에 있을 적에도 이렇게 더운 거 못 느꼈어요. 근데 한국은요, 이 습도가 있어서 이렇게 많은 거를, 많은 더위를 느끼는 겁니다. 이게 아주 무척 더운데요. 어, 나이 드신 분들 건강, 어, 그리고 에, 몸 그 체온 관리도 잘 하셔야 됩니다. 아주 뜨겁습니다. 어, 남자들이고 노 여자들이고 뭐 날이가 이렇게 뜨겁고 그러면요, 남자들도 남자들도 우산을 쓰고 다니세요. 우산을 양산같이 우산을 쓰세요. 그래서 그늘 좀 지시는 게 훨씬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내부 총질의 귀재 유승민, 유승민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준석이도 마찬가지인데요. 뭐 하태경이도 비슷하고, 유승민이요, 박근혜 대통령 때 박근혜 대통령이 그렇게 키우려고 애쓰고 그렇게 했는데도 박근혜 대통령한테 그냥 그렇게 저격을 하고 흔들고 뭐고 해서 결국 탄핵각에 만들고 탄핵에 민주당하고 협잡해가지고 탄핵을 했잖아요. 유승민 같은 사람들은요, 정치인 이름으로는 정말 아, 적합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 정치는요, 고지고대로 나가야 돼요. 차라리 유승민 같은 사람이 내부에 붙어 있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흔들고 공격하고 하느니 탈당을 해서 민주당에 가서 공격을 하는 게 오히려 야당 편에도 좀 받을지 몰라요. 차라리 정치인으로는 그게 나을지도 몰라요. 내부에 있으면서 같은 당에 있는 대통령을 공격하고 저격하는 사람, 그 사람은요, 예의도 없고, 그리고 그 사람은 정치인으로서 국민들에게 얼굴 내놓기가 아주 민망한 사태입니다. 민망한 사태.
유승민이. 그 유승민이 아버지는 정치, 자유당도 정치할 적에, 아, 그래도 그 아버지는 그래도 사람이 그래도 고지고대로 어, 하는 그 정치인으로 그렇게 됐는데, 그 유승민은 누굴 닮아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완전히 그 옛날로 말하면 반골이에요. 여기 와도 반대, 저기 와도 반대. 그렇다고 상대편 저, 적군으로 나가서 그렇게 반대하는 것도 아니야. 자기 집안에 있으면서 남아있으면서 공격을 해요. 예? 지난번에 경기도지사 나왔다가 대통령 후보로 나왔던 사람이 경기도지사 나왔다가 낙선을 했으면 정치 은퇴하는 거 아닙니까? 은퇴. 저는 국회의원 한 번 출마했다가 그 다음에 정치 그만둬 버렸어요. 그 정치인으로요, 유승민이 같은 사람은 국가만 자꾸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야당에서는, 야당에서는 유승민이 그냥 박수 칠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그래, 내부 총질해라. 총도 쏘고 권총도 쏘고 대포도 쏘고 막 쏴라. 그냥. 야당에서는 아마 에, 박수 칠 겁니다. 근데 박근혜 대통령 때 그렇게 정치인으로서 그렇게 의리를 부당하고 대통령을 탄핵했던 그 잘못을 느꼈다면 좀 사람이 자중해야지. 지금도 그래요. 나는 진짜 유승민 같은 사람이 대통령, 저기 대통령 후보 나온 것도 그때 웃겼지만요. 지금 그 국민의힘에 남아있는 것도 또 웃기는 일이에요. 그리고 국민의힘에 있는 뭐 윤리위원회 있잖아요. 아니 저런 사람은 왜 그냥 둡니까? 아, 출당 조치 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출당시키면 유승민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표가 잘라나왔기에 걱정입니까? 그 사람네들이요, 암만 그렇게 해봐야 국민의힘에 있는 사람들한테 표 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유승민이 공천 줄 겁니까? 그렇게 유승민이 무서워요? 김기현 원내대표, 유승민이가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저기 저 무서운 거예요? 뭐가 지금 겁나서 그런 거예요, 그게 뭐가? 아주 짜증이 나요. 날씨도 더운데 짜증난다니까. 아주 생각만 해도 말이죠. 아, 그렇다고 뭐 애들이 불러가지고 무슨 알밤을 줄 수도 없고 말이죠. 이게 도대체가 이게 나라가 뭐입니까? 이게. 아, 민주당이 지금 현재 그, 저, 저기, 저, 후쿠시마 그, 예? 오염수 갖다가 그 보내는 거 그것 때문에 그냥, 그냥 내, 저기, 내, 저, 국가에서 그냥 흔들고, 여당을 흔들고 대통령을 그냥 흔들고 그냥 일본을 그냥 막 공격하고 하더니 거의 또 뭐 양평 고속도로 때문에 또 민주당에서 그냥 무슨 변경안을 왜 이렇게 만들었냐, 누구한테 특혜를 주는 거냐, 원안이 맞다 어쩌고 막 그러는데, 아, 이 나라는 민주당 혼자 다 정치하는 나라입니까?
에? 아, 집권을 했으면 자, 자기들의 정권을 뺏겼으면 양심적으로 좀 자기들 반성하는 미도 있어야지. 그냥 안면 몰수예요. 그냥 깽가리 얼굴에 깽가리 그냥 그냥 안면 몰수야. 그냥 무조건 그냥 대고 흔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민주당으로 가셔. 안 붙으니까 안 말리니까 가셔. 그저 국민회는 국민회 윤석열 좋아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할 테니 유승민 씨 자기들 그, 저, 이거 저, 그 쫄개들 데리고 민주당으로 가요. 뭐 창당으로 하든지 뭐 제삼 당으로 가든지 가셔. 그게, 그게 차라리 예의가 바릅니다. 그게 예의적이 있어요. 아이고 답답한 사람. 유승민, 윤 비겁, 비겁하게 뒤로 숨어. 윤석열 대통령 말하는 겁니다. 윤 비겁하게 뒤로 숨어. 아니 뭘 뒤로 숨어. 대통령이 뭐 사, 그러면 사사건건 다 나서 나옵니까? 그럼 각부 장관을 모으고 총리는 모으고 정치권에 있는 국민의힘의 의원들은 뭐 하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다 모든 걸 휘둘러야 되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내부 총질은 말이죠. 그냥 이유도 없어. 그냥 무조건 그냥 자기 그냥 생각대로만 그냥 막 흔드는 거예요. 경기도지사 떨어졌죠? 유승민 씨. 다음엔 지방의원, 의원 나와봐. 구의원이나 시의원이나 지방의원 나와보라고. 될 것 같은가? 사람이에요. 자기들이 반성도 있고 자기 주변도 좀 돌아볼 줄 알고 좀 이렇게 있어야지. 그냥 난 이왕 버린 몸이니까 완전히 똥물 튀더라도 난 그냥 막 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중국의 무슨 그 에? 투표권 갖다가 그거 저기 저 그 금지한 것도 왜 금지했냐고. 아, 중국엔 투표권 안 주는데 왜 우리나라 투표권을 주고, 중국엔 의료범죄도 그거 안 되는데 중, 중국에서는 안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의료범을 왜 줍니까? 국민의 세금을 왜 줘? 중국에 무슨 끄나풀이 있는 거예요. 중국에 무슨 눈치 보는 거예요. 중국에 오고 무슨 연계가 있는 거예요. 아유, 정말 답답한 사람. 저런 사람이 계속 남아있는 걸 보면 말이죠. 나라를 어지럽게 하는 거예요. 일오염수 등 현안 놓고 여권에 날 세우는 유승민의 친윤 이용 저격수 자처. 김태흠 충남, 충남지사도 유승민 정치적 수명 다해. 아, 정치적 수명 다했지. 앞으로 구의원이나 시의원, 지방의원 나오면 될 것 같습니까?
차라리 탈당해라. 김태흠 충남지사가 그랬네. 맞아요. 차라리 탈당해. 탈당해. 예? 민주당으로 가라고, 민주당으로. 그 얼굴 생기던 거 보면, 본 거 보면요, 이 얼굴 관상이 반골이야, 반골. 이 사람은 반역으로 반대로만 나가야만 될 그, 그 디엔에이를 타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아유, 보기 싫, 보기도 싫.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를 향해 잇따라 날선 비판을 해온 국민의힘 유승민 전 의원과 친윤계로 꼽히는 같은 당 유, 이용 의원이 십 일 또, 또 부딪혔다. 유 전 의원이 중국인 투표권 제한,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등 각종 현안을 두고 정부 여당의 날을 세울 때마다 이 의원이 적극적으로 반박하며 저격수를 자처하는 모양새다. 국민의힘은 저격수가 없어요. 그래서 국민의힘이 절절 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더 힘들어. 대통령 오기가. 국민의힘 공천 다 바꿔버려야 돼요. 이게. 일본 저기 저 이런 그 후쿠시마 같은 거 얘기하는 거 있는 거 그거 반박할 자리가 재료가 그게 없어요. 그리고 민중에, 민주당에 대해서 그 민주당에다 공격할 거리가 그렇게 없어요. 아, 민주당에 좋은 건이 많아요. 근데도 국민의힘 다 어디 갔어요? 백여 명이 되는 사람들 다 외국 갔어요. 휴가, 휴가 갔어. 내년에 공천 이 사람들 또 공천 주게 되면요, 내년에 어림도 없어요. 삼분의 이 뭐 무슨 이백 석이니 무슨 백팔십 석인데 어림도 없습니다. 국민의힘 정신 차려요. 유 전 의원은 이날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 대통령께서 너무 입을 다물고 계시는 것 같다며 반대 여론이 무서워서 비겁하게 뒤로 숨는 것이 잘못된 문제라고 말했다. 지금 현재 뒤로 숨는 게 아니고 장관들 있잖아요. 대통령이 다 합니까? 장관들이 나서서 하고 장관들이 그, 그 해당 부처에 관계되는 거는 장관들이 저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장관들도 지금 현재 너무나, 예? 자리만 지키고 입 다물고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와, 원희룡 장관 잘하잖아. 원희룡 장관. 한동훈 장관 잘하잖아요. 잘해. 또 그렇게 해봐. 장관이 이십여 명 된다는데 다 뭐 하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 다. 장관도 전부 다 그냥 개각해야 돼, 그냥.
이어 참모들 뒤에 숨어서 한 말씀도 안 하는 게 굉장히 유감이라며 유승민이 당신이나 입 다물여. 도와주지 않으려면 입 다물이고 있어. 그리고 싫으면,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난대, 절을요. 절 버린대요. 중이. 당이 싫으면 당을 떠나요. 당을 버리면 될 거 아니야. 그냥 붙어 남아 있어가지고 말이야. 그냥 계속 그냥 나 살았어 그러는 모습이야 뭐요. 이왕 버린 몸 다 젖어보자 그러는 거야? 정부 여당이 연일 오염수 방류를 지지하는 발언을 하고 있는데 정작 대통령은 아무 말이 없다고 꼬집었다. 대통령이 나설 거 없어요. 장관들이 하면 얘기, 얘기하면 되는 거고 실무자들이 얘기하면 되는 거고, 그거는 일본 문제는 일본이 하는 거예요. 한국이 가서 무슨 물 못 버리게 막을 거예요. 뚝을 쌀 거예요. 뭐 그거 다 담아서 한국으로 가져올 거예요. 뭐 뭘 저올 거예요. 그건 일본 문제예요. 그것이 큰 걱정되고 문제되면 일본 건너가서 일본 가서 그렇게 떠들고 일본 가서 그렇게 싸우고 일본 가서 욕을 하고 일본 가서 한번 해보라고. 내부 총질만 하지 말고. 유 전 의원은 그렇게 깨끗한 물이라면 일본 안에 두지 왜 태평양에 버리는 것인지는 근본적인 질문인데 아무도 과학적인 대답을 안 했다며 대한민국이 앞장서서 일본의 대변 역할을 왜 해야 하는가라고 지적했다. 그 물을요, 계속 나오는 물을 그러면 어디다 쌉니까? 그걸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 걸러서 그 오염이 되는 문제를 걸러서 최소화시켜서 그걸 태평양에 버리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도 지금 현재 오염수 태, 저기서 동해안에다 버린다니까. 중국도, 중국도 서해안에다 버린다니까. 중국은 일본의 오십 배가 더, 어? 그 오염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중국에 대해서 왜 말 한마디 해? 뭐 주, 중국 피가 섞였나 뭐요 이게. 응? 중국에 무슨 투표권 한 갖다 중지했다고 해서 그걸 갖다 헛듣고 말이지. 와, 이런 사람들 말이죠. 아, 국민들이 좀 선거를 좀 잘 좀 하세요. 여러분들 잘 뽑아요 좀. 아, 나 이, 이 정치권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냥 그것도 무슨 삼백 명씩이나 만들어 놓고 말이지. 그냥 국회의원들 줄여야 됩니다. 일단 최대한도로 한 절반으로 줄여줘요. 백오십 명만이야.
국민들 들고 일어나면 되는데 말이야. 이게 국민들이 여야가 갈려 있어가지고 이게 되나 이게. 야권에서 김건희 여사 일가 특혜 의혹을 제기하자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을 백지화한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을 향해서도 월권이고 직권남용이라고 비판했다. 아유, 야당에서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거기 뭐 일가 땅이 있다고 그것 때문에 특혜 논란하고 이렇게 막 씹고 내년 그 저기 저 총선까지 씹고 막 그렇게 할 텐데, 아 그러면 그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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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에 대해서 계속 그렇게 그냥 끌어당기고 계속 그렇게 해야 되냐 이게요. 김건희 여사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그냥 저기 양평 고속도로인데 말이에요. 이 유승민이 참, 아니 내부에서 이런 사람들은요, 아니 이런 사람들은 말이에요, 좀 인간 같지 않아요. 이게. 아니 내부에서 건실한 건의는 할 수 있죠. 진정을 할 수 있죠. 건실한 거, 보다 나은 거, 남들 볼 적에 오 그거 괜찮은 얘기야, 그거 맞는 얘기야, 그런 거 건의가 있는 건 좋지요. 이거는 건의가 아니고 그냥 씹는 거야. 관계질이라는 거 가지고. 이에 대해 이영우 의원은 이날 오후 에스엔에스에서 유 전 의원의 반지성주의 선동이 계속되고 있다며 전문가들이 바다에 처리하는 것이 더 친환경적이라고 일갈하는데도 고장난 레코드처럼 왜 바다에 버리냐는 말만 반복한다고 반박했다. 그는 현재는 민주당의 선동을 앵무새처럼 따라하고 있지만 유 전 의원도 정치인 아닌가라며 정치의 기본은 책임이라고 쏘아붙였다. 이어 늘 남을 말하듯 내부 총질을 일관해온 게 자랑인가라며 모두 까기가 적성이면 정치인이 아니라 평론가가 되라고 받아쳤다. 아, 그것 맞는 얘기예요. 차라리 평론가라고. 평론가 또 할 자질도 못 돼요. 예. 괜히 나불나불나불하고 말이에요. 아, 윤승 저기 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그렇게 했으면 정치 벌써 은퇴든지 아니면 벌써 저 그 큰 집에 들어가서 땀 빼고 큰 집에 들어가서 있든지 했어야 되는데 말이지. 참 대한민국 자유가 너무 많아. 확실히 자유가 너무 많아. 이렇게 자유가 많은 건 이게 나라가 제대로 안 돼요. 그래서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한국의 민주주의는 한국적 민주주의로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나 이거 적극적으로 찬성합니다. 민주주의는요, 공산민주주의, 이북민주주의도 있고 저 중국에 있는 어? 공산당 민주주의도 있고요. 미국식 민주주의도 있고 영국식 민주주의도 있고 프랑스 민주주의도 있고요. 근데 한국 민주주의는, 민주주의는 얼치기 민주주의예요. 얼치기 민주주의.
민주주의는요, 자기 책임감이 더 커야 됩니다. 자기 의무감이 더 커야 됩니다. 그런데 한국은 내로남불이야. 나는 상관없어. 잘못해도 너희들은 잘못하면 안 돼. 문제가 있어. 그죠? 잘해도 아, 그, 저 꼴 보기 싫어. 저 사람 잘하면 우리가 저 이렇게 꿀리잖아. 그냥 흔들어. 나무에서 떨어지게 하려고 그러는지 뭐, 응? 바람에 떨어지려고 그러는지. 국민의힘 소속 김태흠 충남지사도 페이스북을 통해 대통령 언어는 천금의 무게가 있어야 한다고 말한 분이 말한 분이 아니라 말한 사람 그래. 유전 의원 아닌가 라며 당신은 지난해 지방선거 경선에 탈락하면서 정치적 수명은 다했다. 끝났다. 그런 게. 계속 트집 잡고 딴지 걸려면 차라리 탈당해라. 당을 떠나라. 집에 가서 애기 보든지 민주당으로 가든지 삼당으로 가든지 여기서 보이지 말아라. 여기 있어서 내부 총질을 해야 이 언론들, 이 좌파 언론들이 불러가지고 자꾸 토론시키고 말시켜요. 거기서 하면 내부 총질을 하거든. 외부에서 총질하는 것보다 내부 총질하는 게 참 그거 꼴사납잖아요. 아, 그 집도 이제 다 돼가는구나. 그 집안 구석도 다 돼가는구나. 옛날에 그러잖아요. 내부의 집안이 시끄러우면. 유승민 씨의 탈당하셔. 탈당. 탈당해서 민주당으로 가든지 제삼 당으로 가든지 집에 가서 애기 보든지. 우리 저 국민의힘은 우리 그 보수의 그 집산지, 집산지 저 국민의힘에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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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유승민 같은 사람 필요 없어요. 이준석이 같은 사람 필요 없어. 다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민주당으로 가서 계속 씹든지 뭐 꼬매든지 흔들든지 마음대로 하라고요. 아유, 열나는. 아, 오늘 저녁에 날씨 더운데 여러분들 <laughs> 더더욱 더우시죠? 그냥 이런 사람들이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내년도 선거를 위해서 마음 아주 중심에 잘 잡으세요. 그래서 나라가 잘 돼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후손들이 발 뻗고 사는 거예요. 발 뻗고 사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아, 오늘 방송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